상안검 수술이 정치인이 많이 받는 성형수술들 중에 하나인 것은 확실합니다. 상안검 수술을 받는 인물로는 여당의 원희룡 전 장관과 야당의 이낙연 전 대표가 대표적인데요. 원희룡 전 장관은 제주지사였던 이천이십 년 칠월에 상안검 수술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성형 전과 후의 사진을 보면은 눈매가 정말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낙연 전 대표의 경우에도 국무총리 시절이었던 이천십칠 년 상안검 수술을 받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대권을 준비하는 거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죠. 수술을 받은 후에 정말 자연스럽게 수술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눈매도 대중 친화적으로 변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희룡 전 장관과 이낙연 전 대표 모두 이미지 메이킹을 위한 미용 성형 수술이냐라는 질문에는 눈꺼풀 처짐을 해결하기 위한 치료 목적의 성형 수술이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아마도 기능적인 부분을 개선하는 것이 주 목적이면서도 정치인이라는 직업 특성에 맞게 미용적인 목적도 부가적으로 살짝 포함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.